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영혼의 흉년을 해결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는 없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영혼의 밥을 먹는 하루가 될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주의 은혜 안에서 믿음의 고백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마땅히 져야 할 십자가를 부인하고 외면하면서 살아온 저희를 귀한 말씀과 오늘 은혜의 자리에 불러주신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살면서 몸부림치다가 고나고 지친 몸과 마음 이끌고 주님 앞에 모였습니다.
지은 죄를 사하시고 죄악에서 이끌어 주시사 성령의 단비를 흠뻑 맞고 새로 소생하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시는 말씀을 들을 때 가진 문제가 해결되고 새로운 감격과 기쁨을 안고 문제를 해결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배가 되게 하시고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구 장 누가 주를 따라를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아멘.
오늘은 행복한 교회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의 행복한 교회 생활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가르친 말씀입니다. 당시 로마 교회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어우러져 있어 많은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등을 없애고 조화를 이루는 교회를 위하여 교회에 속한 성도들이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를 말씀한 것입니다. 첫째로 신앙의 차이를 인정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믿음 하나만 같이 하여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는 믿음의 모양은 같지 않습니다. 신앙의 연조도 다르고 배경도 다릅니다. 또 받은 바 은혜가 다르고 은사도 다릅니다. 그러므로 교회 생활이 행복하려면 이러한 차이를 인정하고 서로 존중해야 합니다. 신앙이 미성숙해도 인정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믿음이 약한 자를 너희가 받으라고 한 것입니다. 둘째로 남을 판단하거나 비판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무슨 일이든 자기를 기준으로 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와 다르면 비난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자기를 기준으로 남을 판단하거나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에서 분명하게 말씀한 것이 아니면 다른 사람의 신앙을 함부로 판단하거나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덕이 되지 않는 것이라면 좋은 말로 권유해서 스스로 바로잡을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셋째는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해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위하여 사는 사람들입니다. 본문 칠 절과 팔 절에서 말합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더라도 주를 위해서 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살아도 주의 것이고 주의 것도 주의 것입니다. 왜 교회에서 다툼과 시기가 생깁니까? 주님 중심이 아니고 내가 중심이 되려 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이 땅에 있는 천국의 모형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에 속한 사람들은 행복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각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행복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노력과 수고로 만들어 가신 것입니다. 잘 조화를 이루면 천국이지만 그렇지 못하면 지옥이 됩니다. 서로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십시오. 오직 주님을 위하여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삶을 우리의 이웃들과 함께 살게 하기 위해서 교회를 허락해 주시며 교회 생활을 통해서 천국을 맛보며 살게 하시는 것을 저희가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생활이 천국 생활이 되지 못하고 온갖 갈등과 다툼과 분쟁과 비난에 얽매일 때가 있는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은 나의 고집 때문인 줄로 압니다. 신앙의 차이를 인정해야 되는데 모이는 사람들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뜻이 다르고 자라온 환경이 달라, 다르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그들 모두를 나에게 맞추려고 하는 것 때문에 분쟁과 갈등이 일어나는 것임을 저희가 알고 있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이런 차이를 이해하게 하시고 인정하게 하시고 용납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교회의 생활이 천국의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자기 중심으로 살다 보니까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비난하는 때가 있음을 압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다툼이 일어나고 미움이 쌓이게 되는 것을 저희가 기억합니다. 주님, 남을 판단하거나 비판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을 비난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기준으로 남을 판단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의 신앙을 함부로 판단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다른 사람에게 덕이 되지 않는 것이라고 하면 좋은 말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의 생활은 하나님 중심의 생활이 되어야 되는 것을 압니다. 교회 생활이 언제나 하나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인간 중심이 되지 않게 하시고 내 중심이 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천국의 기쁨을 교회를 통하여 누리게 하시고 천국의 평안과 기쁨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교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팔 장 내 영혼의 햇빛 비친 이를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을 바라보면서 탄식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당세에 완전한 자로 세우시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을 본받지 말고 주님과 동행하십시오. 절제하고 근면하고 경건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십시오. 그리고 이 사회의 구조적 죄악을 근절해 가는데 앞장선 자로 살아가십시오. 주께서 힘과 용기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찬송가 육백삼십오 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